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이제 누구나 존경하는 이제 몇 분이 계세요. 근데 그 중에 꼭 들어가는 한 분이 바로 안중근 의사입니다. 그 일제에 대항한 독립운동가에 대한 경칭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분이 비폭력 투쟁을 하셨다면 열사라 칭합니다. 대표적으로 유관순 열사가 있죠. 그리고 무장투쟁을 하셨다면 의사라 칭합니다. 윤봉길 의사 그리고 안중근 의사. 하지만 안중근 의사의 경우에는 대한의군 참모중장 겸 독립특파대장이라는 독립군의 직함으로 군사작전을 시행하여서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거기 때문에 안중근 장군이라 칭하기도 합니다. 군에서는 이제 안중근 의사를 안중근 장군이라고 이제 공식 그 명칭을 정했어요. 어쨌든 안중근 의사께서 뤼순 감옥에서 순국하시기까지 여러 편의 이제 휘호를 남기셨습니다. 그 글씨를 남기셨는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는 일일 부독서 구중생형극, 그리고 나라를 위해 헌신함이 군인의 본분이라고 한 위국헌신 군인 본분, 그리고 이익을 보면 의로운지 생각하고 나라가 위태로우면 목숨을 바쳐라는 견리사의 견위수명입니다. 안중근 의사가 이제 믿음을 가진 성도였으니만치 이 모든 말씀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될 텐데 하루도 빠짐없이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는 것, 또한 살아가며 처하는 여러 가지 상황과 선택 속에서 공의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대개 이제 나 자신의 판단과 이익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비일비재를 넘어 일상다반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익을 보면 의로운지 생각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만이 아니라 이 세상의 유교 문화에서도 당연한 도리였단 말입니다. 견리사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의입니다. 이 의란 게 무엇이냐? 명백하게 하나님의 공의이며 성경적 기준을 의미합니다. 언필칭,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는 말도 있는데, 가장 성경적인 선택은 세상 기준으로도 가장 정상적이고 뒤탈 없고 뒤끝이 없는 선택이라는 거 아십니까? 불의하고 부적절한 선택이나 그런 이익을 취하게 되면 금방 먹기엔 꽃감이 달다고 당장은 좋을지 모르지만 뒤에 어떻게든 탈이 나게 마련이거든요. 물론 성경에는 이제 죄와 불의에 대해 처벌을 미루시더라도 면하게 하진 않으신다는 말씀도 있지만은 뭐 굳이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더라도 부적절한 선택에 대한 당연한 반작용입니다. 어떤 선택과 결정이든 그에 따라 파생되는 부가 효과가 또 있는 법이죠. 다리를 툭 치면은 무릎이 퐁 튀는 것처럼요.
아니지, <laughs> 반대인가? <laughs> 무릎을 치면 다리가 튀는 건가? 어쨌든 의로운 선택이라면 좋은 뒤끝이 있고 불의한 선택이라면 나쁜 뒤끝이 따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론적으로는 그렇지만 또 실무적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선택이란 게 몇 가지가 있죠. 내 이익을 위해 공의를 저버리는 선택이 있고, 내 이익과 공의를 모두 충족하는 선택이 있고, 내 이익을 공의를 위해 내려놓는 선택이 있는데, 이 것, 어느 것에도 들어가지 않는 가장 아리까리한 것이 내 딴에는 이익도 취하고 또 나름 공의를 위한 선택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위한다는 의도와 달리 이게 본질적으로는 좀 공의에서 싹 벗어나는 선택이 될 때입니다. 이럴 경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실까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아마 여기에 대한 약간의 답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께서는 심령을 감찰하시고 그 행하는 자의 마음을 보신다는 겁니다. 선택과 방법 위에 그의 의도가 진심인가 보시고 그러할 경우 그 마음을 받으시는데, 다만 그 선택으로 인한 부작용 또한 감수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 훌륭한 믿음의 선진들이 이런 케이스에 걸려서 뜻하지 않게 머리를 싸매는 예가 적지 않습니다. 비일비재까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많아요. 성경에도 보면은 본처 소생의 아들을 주신다는 약속을 받고도 성급하게 세컨드로 하갈을 들여가지고 서자를 낳았죠. 그래서 집안 분란을 한바탕 겪은 아브라함이 있죠. 그 후손에서 지금 아랍 민족이 나오는 바람에 수천 년 지난 지금까지도 이삭의 자손이 이스라엘과 투닥투닥거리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 아브라함의 적폐가 꽤 컸다니까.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의 권유, 권유였다고는 하지만 형인 에서를 속이고 축복을 가로챘다가 십사 년이나 양치기 알바를 뛴 야곱이 있죠. 그리고 나라를 정비하고 국력을 살펴볼 요량으로 인구조사 한번 했다가 칠만 명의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징계를 받은 다윗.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우기 위해 처음, 최, 처음으로 이제 긁어 모은 군대가 삼만 이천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다윗의 인구조사 한 방에 죽어나간 백성이 칠만 명이었으니 그 전까지 다윗의 모든 선정을 이거 한 번으로 다 갈아버린 어마어마한 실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개인 차원을 넘어서요, 정치적 차원으로 넘어가면 보다 아스트랄해집니다. 성군이라는 유다왕 여호사밧은 남북 동포 간의 교류라는 미명하에 무역선을 주고받고 패역한 이스라엘 왕 아합과 사돈을 맺어서 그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들였습니다. 큰뒤 바알 숭배의 최종 보스였던 이 아합의 아내 이세벨의 딸이었잖아. 그 아달랴에 의해 여호사밧 사후 이 대 만에 다윗 왕가가 거의 몰살을 당하는 참변을 입었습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 보시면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이게 개역 한글판에 보면 더 리얼하게 나오는데 왕의 씨를 진멸하니라. 이스라엘 남북조의 민족 화합과 대단결, 자주평화 민족 대단결, <laughs> 평화통일 삼 대 원칙, 이런 기치를 내걸고 제 딴에는 진짜 굉장히 의로운 뜻으로 선택한 겁니다. 근데요, 끝내 며느리 하나 잘못 들인 대가로 다윗 왕가가 전멸하고 요아스 하나만 살아남아 간신히 명맥을 잇게 된 비극으로 도, 돌아온 겁니다. 그리고 북조 이스라엘 왕 예후는 하나님께서 직접 선지자를 보내 기름 부으셔서 왕으로 세우셨어요. 북조 이스라엘 왕 중에 하나님께 직접 칭찬을 받은 왕이 이 예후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음. 그만큼 큰 기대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셨고 아합 왕가를 처단하라는 사명을 내리셨는데, 문제는 전 정권의 씨를 말리고 바알 숭배를 멸하는 것까지는 참 잘했다마는 북이스라엘 시조 여로보암 때부터 시작된 베델과 단에서 금송아지를 섬기는 우상숭배는 건들지 않았던 겁니다. 이 비유하자면 이재명만 잡아들이고 문재인은 못 건드리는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건데, 물론 자기 딴에는 뭐 그것까지 없애버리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제사를 드릴 것이고, 그러면 북이스라엘 왕조의 정통성이 흔들리기에 나름 자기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됐는데 자신의 왕위가 위태로울 수 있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했겠지만요. 이게 문제는 하나님 보시기엔 어린 택도 없는 근무태만에 멀리 보면 배도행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후의 심령을 감찰하시고 그가 열심을 내어 행한 것은 받으시고 치하하셨습니다. 예후가 그랬잖아요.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향한 나의 열심을 보라. 저는 그거는 그래도 진심이었을 거라고 보거든. 열왕기하 십 장 삼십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아니, 주시려면 다윗 왕가처럼 좀 영원한 <laughs> 왕위를 주시지 왜 딸랑 사대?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아신 거지. 그 뒤에 어떻게 될지.
어쨌든 이 훈훈한 칭찬의 말씀과 덧붙여 그러나 이렇게도 덧붙이셨단 말이지. 호세아서 일 장 사 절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라. 되게 공교롭게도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이름도 호세아였죠. 이스라엘 멸망의 이제 예언을 받은 선지자 이름이 호세아인데 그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도 이름이 호세아였다는 거. 오, 이것도 나름 하나님께서 라임을 맞추신 건가 싶어요. 결국 예후 왕가로부터 북이스라엘은 망조가 들어가지고 회복 불가한 멸망의 길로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런 부문의 원탑은 솔로몬입니다. 제 정세분별 방송에서 몇 차례 이제 근래의 소재를 삼기도 했던 것이 솔로몬 성전인데, 원래는 다윗이 지으려고 이제 공사자금과 기술진, 건축자재를 준비했다가 하나님께서 너는 군인이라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성전 못 지어 네 아들한테 넘겨라 하셔서 다윗은 그 모든 것을 후계자인 솔로몬에게 인계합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그러나 솔로몬은 이스라엘 전역에 있는 가나안 족속 석공과 인부들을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나 징집해서 성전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윗의 유언을 안 들은 거예요. 그 실무 책임자 또한 두로 석공 히람 아비프를 초빙해서 총감독을 맡겼습니다. 목재, 자재 이런 것도 두로 왕으로부터 조공을 받아서 또 충당을 했죠. 원래 광야시대 성막부터 시작해서 성전을 담당한 기술진이었던 레갑 족속은 성전 공사에서 철저히 배제되고 말았는데, 솔로몬이 이런 정신 빠진 일처리를 한 것은 나름 의도는 좋았던 것이었습니다. 오랫동안 가나안 땅을 지배하여 바알과 아스다롯의 우상숭배로 물들이고 패역한 인신제사와 음행을 일삼던 가나안 족속들을 정복하고 토벌하고 그들을 끌어내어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를 올릴 성전을 짓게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로 치면요, 일본을 정복한 후에 옛 조선 총독들의 후손들을 끌어내서 독립기념관을 짓게 하고 그 신사의 신관들, 그들의 그 신관들과 그들의 가족들, 후손들을 끌어내가지고 교회를 짓게 하고 이토 히로부미의 후손들을 끌어내가지고 안중근 의사의 동상을 짓, 동상을 짓게 하는 것 같은 실로 민족적 쾌거이고 탁월한 정무적 판단이었습니다.
상상만 해도, 제가 우리나라를 비유해서 말씀드렸, 말씀드렸지만 상상만 해도 진짜 쩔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환호하고 하나님 만만세, 솔로몬 천천세를 불렀을지 상상도 안 되는데요. 성전 공사장으로 줄줄이 끌려나가는 가나안 족속들을 보면서 하맛 어귀에서 애굽강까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 전역이 하나님께 올리는 찬양의 소리로 뒤덮이, 뒤덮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비록 두로 석공이자, 두로는 이 가나안 잔당들의 최후 거점이었습니다. 두로 석공이자 훗날 신세계 질서를 표방하는 프리메이슨의 시조가 되는 히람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당연히 그 성전에 장난질을 쳐놓긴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성전을 지으리라 약속하셨던 것을 지키시기 위해, 그리고 건물 껍데기 따위에는 일도 흔들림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도 진심이었던 솔로몬의 그 마음을 보시고 기꺼이 성전에 임하여 받으셨던 겁니다. 그러나 잘 아시다시피 불길한 예감은 빗나가는 법이 없고, 결국 솔로몬은 지혜로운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이방 여인들을 탐하고 처첩들의 우상을 따라 섬기는 등 배도를 저질러서 본인 영성을 망치고 나라도 이대 만에 남북으로 쪼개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익 앞에 공의를 덜 생각한 결과 생각보다 무섭죠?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선택한 것이라는 그런 자신감에만 푹 빠져있지 말고 언제나 겸손하게 내가 올바른 판단을 하는 건가? 그것이 과연 그러한가? 살피고 또 살피는 신중함을 잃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결코 넘어서는 안 될 그 선을 지키고 있는지, 목적을 위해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는지 늘 생각하고, 무엇이든 실수한 것이 있다면 망설임 없이 주님 앞에 나와 죄를 고하고 고충을 아뢰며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겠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아버지께 우리 마음과 심령을 꼭 붙들고 인도하여 주십사 항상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